용기 가와 나에 들어있는 기체에 대한 자료다라고 했고, 용기에서는 온도와 압력이 일정한 상황이어서 아보가드로 법칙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돼. 그래서 부피비를 알려줬는데 부피비가 2대 3이라는 건 분자수비가 2대 3이다 이런 얘기야. 그리고 부피분의 질량값을 알려줬는데 그럼 가와 나에서 밀도비이자 분자량비를 알 수가 있거든. 가와 나의 분자량비는 밀도비가 되는데 부피는 2대 3, 질량은 28대 66인데 그럼 계산하면 이게 14대 22가 되거든. 이때 이게 CO2와 일산화탄소를 좀 모델로 한 것 같아서 이렇게 바꿔서 계산해주면 편합니다. 따라서 A 원자량은 12, B 원자량은 16 이렇게 나와. 그래서 원자량 B가 3대 4, 3대 4가 나오고 이제 나에 들어있는 B 원자수는 분자수 곱하기 분자당 B 원자수, 나는 분자수가 3, 가는 분자수가 상대값으로 2, 그리고 분자당 B 원자수는 2, 그리고 분자당 A 원자수는 1 이렇게 되거든. 그러면 이 값이 3이 돼서 계산하면 답이 4번이 됩니다. 온도와 압력이 같은 기체에서 이게 X 원자수가 나에서가 가에서의 2배다라고 했거든. 그러면 여기서 X 원자수를 이 분자를 1몰이라고 한다면 이 분자는 2몰이 돼야 돼. 그래야지 X 원자수가 똑같다 이렇게 나옵니다. 가에서는 X가 2, 나에서는 X가 4 이렇게 맞춘 거야. 그러면 부피비는 가와 나가 2대 3이 되겠지. 그러면 X는 2분의 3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. 그래서 X는 2분의 3. 그 다음에 이제 분자량 비를 아니까 원자량 비를 구할 수가 있는데 XY2와 X2Y가 <clears throat> 분자량 비를 구할 수가 있는데 분자량 비가 2분의 23대 11이기 때문에 23대 22가 되거든. 그래서 여기서 원자량 계산해주면 이게 83, 24에다 1 빼는 형태여서 y가 상대값으로 8이고 73, 21에다 1 더하는 형태에서 x가 7 이렇게 되거든. 원자량이. 그래서 y가 원자량이 상대값으로 8, x가 원자량이 상대값으로 7. 그래서 계산해주면 16분의 21. 그래서 답을 2번이라고 하면 됩니다.